세계 최고 두뇌, 최대 부호, 성공 집단을 탄생시키는 유대 솔로몬 탈무드 제오십구 장. 유대인 역전의 발상, 자신을 해방시키는 날이 휴일. 창세기에는 신이 육 일에 걸쳐서 이 세계를 창조하셨다고 되어 있다. 신은 제칠 일째에 행하시던 창조 행위가 끝났음을 고하셨다. 즉, 제칠 일째에 이르러서야 하던 일을 중단하셨다. 신은 그 칠 일째를 축복하여 그날을 성스런 날이라고 하셨다. 그것은 그날 신이 행하시던 모든 창조 행위를 쉬셨기 때문이다. 우리는 흔히 일주일은 일요일부터 시작된다고 알고 있지만 그 근본을 찾아보면 안식일에 끝난다고 되어 있다. 그래서 제칠 일째는 휴일이 되었다. 영어로 말하면 홀리데이인 것이다. 홀리데이는 본래 성스러운 날로 불렸던 것이 짧아진 것이다. 출애굽기에는 안식일을 기억하고 그날을 성스러운 날로 하라. 그러니 육 일 동안에 당신의 모든 일을 끝내지 않으면 안 된다. 제칠 일째는 당신의 신이신 주님의 안식일이다. 당신은 어떤 일을 해도 안 된다. 라고 명하고 있다. 유대인은 이 계명을 철저하게 지켜왔고 이것이 유대인에게 큰 힘이 되었다. 이 안식일인 사바트에 일한다는 것은 유대교의 계율로 엄격하게 금지되고 있다. 안식일에 이십사 시간 동안은 사업 이야기를 해서도 안 되며 일에 대해서 생각해서도 안 된다. 일에 관한 책을 읽어도 안 되며 일에 관계되는 계산 따위를 해도 안 된다. 또 요리를 하는 일조차 금지되어 있다. 그래서 금요일날 해가 지기 직전에 만든 요리를 불을 피운 난로 위에 얹어 놓는다. 불을 붙이거나 떼는 행위조차도 금지되어 있다. 이날에는 교통수단을 이용해서도 안 된다. 친구 집을 찾아갈 때는 걸어서 가야 한다. 하지만 일을 위해서 이 금기사항을 깨뜨리지 않을 수 없는 사람에게는 허락된다.
이날은 신성한 날이다. 그리고 진짜 휴일이다. 여자들은 이날이 시작되기 전에 집안 곳곳을 깨끗이 청소하고 음식을 준비한다. 안식일이 가까워지면 유대인 가정에는 모두 불이 환하게 밝혀진다. 그리고 금요일 저녁 식사는 일주일 가운데 가장 정성을 들인다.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에 먼저 목욕을 하고 가장 좋은 옷을 입고 온 가족이 시나고그, 즉 예배당에 간다. 집에 돌아오면 테이블 위에 촛불이 켜지고 특별히 포도주가 곁들여진다. 남편은 아내의 아름다움을 찬미하는 말을 성서에서 골라 읽는다. 그리고 이튿날부터 시작되는 일주일이 보다 좋은 일주일이 되기를 모두 함께 기도한다. 그런 다음에 온 가족이 함께 안식일을 찬미하는 노래를 부른다. 안식일에는 가족이 일에서 떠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눈다. 부모는 자녀의 공부를 도와주거나 학교에서 무엇을 어떻게 배우는가에 대해 자녀에게 묻는다. 부모와 자녀의 대화의 날이기도 하다. 또 안식일에는 친구의 집을 방문한다. 사업 이야기나 일에 관한 이야기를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인생관이나 예술에 대해서 대화를 나눈다. 일로부터 확실히 해방되는 것이다. 탈무드에는 휴일은 인간에게 주어진 것이지 인간이 휴일을 준 것이 아니다 라고 쓰여 있다. 휴일에도 일에 관해서 고민하는 사람들, 집에까지 일거리를 가지고 가서 그 일에 매달리는 사람들은 불행하다. 또는 휴일에 일하는 날과 마찬가지로 정력적으로 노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휴일은 쉬는 날이다. 해가 저물면서 하루가 시작된다. 성서의 창세기에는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다. 태초에 하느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했다. 땅은 형체가 없어 아무것도 없었다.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고 하느님의 영혼은 물 위에서 움직이고 있었다. 이때 하느님이 빛이 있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빛이 나타났다. 하느님께서는 그 빛을 좋다고 하셨다. 그리하여 하느님은 그 빛과 어둠을 구별하셨다. 하느님은 그 빛을 낮이라고 이름 짓고 어둠을 밤이라고 불렀다. 이렇게 하여 저녁이 있고 아침이 있었다. 제일에 이어 하느님은 창공이여 물 사이에 있어라. 물과 물 사이에 구별이 있는 것처럼 이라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하여 신은 하늘을 만들고 하늘 아래의 물과 하늘 위의 물을 구별하셨다. 그러자 그대로 되었다. 하느님은 그 창공을 하늘이라고 이름 지었다. 이렇게 하여 저녁이 있고 아침이 있었다. 이와 같이 하느님이 세계를 창조한 육 일간은 꼭 저녁에서 시작하여 아침을 맞이하는 것으로 하루를 끝내고 있다. 탈무드 가운데는 랍비들이 어째서 하루가 일몰부터 시작되는가에 대하여 논쟁을 벌이고 있다. 랍비들의 결론은 밝을 때 시작하여 어두워서 끝내기보다는 어두울 때 시작하여 밝을 때 끝내는 편이 좋다는 것이었다. 이것은 유대인이 낙관적이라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며 진실로 유대적인 생각이다. 그리하여 유대력에서는 새해가 가을 티슈리, 즉 그레고리력의 구월에서 시월로부터 시작된다. 강철도 속에서는 활동하고 있다. 쇳조각을 손에 들었다고 하자. 그것은 딱딱하여 얼핏 보기에 죽은 것으로 생각될지도 모른다. 그러나 쇳조각 내부에서는 미립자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들 자신의 법칙이 있고 그것에 따라서 바쁘게 운동하고 있는 것이다. 이 쇳조각을 다른 금덩어리에 대고 세게 눌러보자.
그리고 잠시 뒤에 떼어본다. 물론 외견상 쇳조각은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다. 그러나 과학적으로 조사해보면 확실한 차이가 있다. 금의 미립자가 쇳조각의 미립자 구조 속에 몇 개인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다. 사람과의 만남도 이와 같은 일이라고 볼 수 있다. 당신의 일부분이 상대방 속에 들어가고 상대방의 일부가 나 자신 속으로 들어온다. 헤어진 뒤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상대방의 얼굴도 이름도 금방 잊어버리는 수가 있다. 그러나 금속이 서로 접촉했던 것처럼 미묘한 변화가 일어난다. 그의 이름이나 얼굴을 잊더라도 어딘가 당신 속에 그가 남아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런 일을 생각해 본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다. 당신이 미워하는 인간, 두려워하는 인간 또는 싫어하는 인간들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 속에 파고 들어와 버리고 만다. 그러므로 만나는 사람에게 얼마나 시간을 쓸 것인가, 어디까지 말려 들어가야 하는가에 신중을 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 금속과 금속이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사람 사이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난다. 만나는 사람에게 얼마나 시간을 쓸 것인가, 어디까지 말려 들어가야 하는가에 신중을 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 사람은 서로 영향을 미친다. 인간은 혼자서 성장할 수도 없으며 혼자서 타락할 수도 없다. 자신에게 맞는 사람을 찾는다는 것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일이다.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를 모방해야 한다. 모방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사람은 누구에게서나 좋은 것을 모방하면서 성장할 수 있다. 훌륭한 예술가나 작가도 처음에는 모두 모방함으로써 자신을 형성해 나간다. 아무리 다른 사람을 흉내내더라도 그 사람이 될 수는 없으므로 그 위에 서서 뻗어나가면 되는 것이다.
아무리 다른 사람을 흉내내더라도 그 사람이 될 수는 없으므로 그 위에 서서 뻗어나가면 되는 것이다. 모방은 훌륭한 사람을 표본으로 하는 게 좋다. 어차피 인류가 진보한 것은 선인의 업적을 계승해 왔기 때문이다. 학습도 바로 모방이다. 인간은 모방할 의사가 있느냐 없느냐에 관계없이 앞서 금속 이야기처럼 자신도 모르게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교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특히 젊은 날에는 세심한 주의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돈과 지혜의 조크. 가장 중요한 건 돈에 대한 균형 감각. 굉장한 해수 목욕. 페르시아의 유대상인 멘델 케른 씨는 휴양을 위해 바닷가 호텔에 묵기로 했다. 요금을 더 내고 바닷물을 데워달라고 해 목욕을 하고 잠시 쉰 뒤 베란다에 나가 바다를 바라보니 마침 썰물때라 물이 빠져나가고 없었다. 자기도 모르게 한숨을 쉬는 멘델 케른 씨. 굉장한 규모로군. 장사가 이 정도는 돼야지.